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지원 에이아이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강릉을 대표하는 축제 국가유산 야행이 지역에서 창업한 청년과 주민에게 기회의 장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축제올림픽에서 수상하면서 가시적인 성과도 거뒀다는 평가입니다. 보도에 송혜림 기자입니다.
청년 창업 사 년째인 진명근 씨. 쌀과 누룩으로 직접 술을 빚고 여기에 강릉만의 특색을 입혀 이른바 강릉술을 만들었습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강릉 사천쌀을 재료로 활용하고 단오의 특색을 살려 창포와 바다를 담은 브랜드도 만들었습니다.
사천에 있는 쌀을 활용해서 이제 탁주와 약주를 빚고 있는데요. 이제 그 쌀 외에도 이제 지역에 있는 부재료들을 그 재배하시는 농가들과 연계해서 뭔가 좀 강릉을 담은, 강릉을 닮은 그런 이제 전통주를 만들고 싶습니다.
지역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청년들이 올해 강릉 국가유산 야행 축제를 통해 많은 성장을 이뤘습니다. 청년 창업가뿐만 아니라 서부시장 상인들이 참여한 로컬 음식 프로그램과 명주동 골목을 배경으로 지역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이 강릉 설화를 들려주는 프로그램은 전국 우수 축제 올림픽으로 불리는 피나클 어워드에서 이관왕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시민에게 새로운 추억을 제공하고 지역 주민과 공간을 활용해 골목 문화 프로그램의 새 지평을 열었다는 점에서 큰 점수를 받았습니다. 축제는 내년에 더 큰 규모로 펼쳐져 보다 많은 청년과 주민들의 도전 무대가 될 전망입니다.
청년들이 함께 하면서 지역 경제에 활성화될 수 있는 이런 어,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축제로 한번 다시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축제가 단순한 행사에 그치지 않고 이제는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G1 뉴스 송혜림입니다.
춘천 바우처 택시 지원 대상이 장애인과 노인에서 임산부까지 확대됩니다. 춘천시는 지원 대상 확대와 함께 바우처 택시 명칭을 봄길 택시로 변경했습니다. 또 이번 개편에 따라 기존 월 십오 회인 이용 횟수 제한을 없애는 등 이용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원주시가 내년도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모집 기간을 오는 십 일까지로 연장했습니다. 공익활동과 공동체 사업단 등을 통해 모두 팔천육백오십 명을 모집합니다. 희망자는 원주시 홈페이지에서 기관별 접수 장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해시는 연말연시 숙박업소 위생안전 점검에 나섭니다. 오는 십육 일까지 숙박업소 백삼십일 곳을 대상으로 명예 공중위생감시원이 직접 업소를 방문해 점검을 벌일 예정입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객실 침대포와 수건 등 위생관리와 화장실 청결 상태, 개시요금 준수 여부 등입니다.
항생제 오남용으로 항생제를 써도 치료가 되지 않는 항생제 내성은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심각하게 여기는 문제입니다. 이런 가운데 카바페넴계 항생제 내성을 가진 장내세균, 즉 씨알이에 감염된 환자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의료계와 지자체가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네트워크 현장 티비씨 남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항생제 내성균인 카바페넴 내성 장내 세균목, 씨알이 감염 환자들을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대구의 한 요양병원입니다. 균 종류에 따라 환자를 분류하고 의료진들은 방호복을 입은 채 환자를 진료하고 있습니다. 씨알이 감염증은 중증 감염과 다제 내성균 감염증 치료에 주로 사용하는 항생제인 카바페넴계 항생제의 내성을 나타내는 장내 세균목 균종에 의한 감염 질환으로 병원체 보유자와의 접촉이나 오염된 기구, 환경 등을 통해 전파됩니다. 특히 고령자일수록 항생제 사용 경험이 많고 면역력이 떨어져 감염에 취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대구에서도 지난해 감염 신고 건수가 천칠백삼십구 건에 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보다 삼 점 삼 배 는 건데 매년 평균 이십오 퍼센트씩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씨알이 환자가 꾸준한 증가세를 보이자 대구 시내 병원들이 자체적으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경북대학교 병원과 요양병원이 함께 치료법 개발에 들어간 겁니다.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 가지고 이 본인들이 격리 해제되기를 어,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없는데 그런 분들이 지금 바-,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좀 적극적인 해결책을 찾아냈다라는 것이.
의료기관뿐 아니라 지역사회 차원의 대응도 중요한 만큼 보건소도 심포지엄을 여는 등 대응 역량 강화에 나섰습니다.
씨알이 환자가 전국적으로 많이 발생하다 보니 관내 병원과 보건소 직원들의 대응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 심포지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공중보건상의 심각한 위기라고 경고하기도 했던 항생제 내성. 씨알이 감염증에 대응하기 위한 의료계와 지자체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티비씨 남효주입니다.
오늘 아침 여섯 시 반쯤 철원군 동송읍의 십 층짜리 아파트에서 불이 나 오십 대 주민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불이 나자 진화 인력 오십여 명과 장비 이십 대를 동원해 화재 발생 약 한 시간 만에 불을 모두 껐습니다. 이 불로 주민인 오십네 살 남성이 심정지 상태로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고 주민 여섯 명은 긴급 대피했습니다. 또 오전 열한 시쯤 원주시 지정면의 한 벌목 현장에서 육십 대 작업자가 수리 중이던 벌목 차량 적재함에 깔려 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학 축제 기간 흉기 난동 예고 글을 올린 대학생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법 형사 이 단독 김택성 부장판사는 협박과 위계공무 집행방해 혐의로 기소된 스물한 살 A씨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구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축제기간 칼부림을 예고하는 게시글을 올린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씨는 수사기관에 장난삼아 한 일이라는 취지로 진술했습니다. 양구군이 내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여든세 명을 모집합니다. 참여자는 읍면사무소와 장애인 단체 등에서 일하게 됩니다. 대상은 만 십팔 세 이상 장애인 복지법상 등록된 미취업 장애인입니다. 참여 희망자는 오는 십이일까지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이어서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종단대순 진리 회성주회 오천만 원, 양구감리교회 천이백십사만 원, 신용산업 오백만 원, 주 신용광고공사 오백만 원, 영월군청 씨름단 사백이십만 원, 리워 사백만 원, 형제종합철물 삼백만 원, 춘고 오십칠 회 졸업 사십 주년 기념 삼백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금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홍천군이 내년도 정부 예산 이천오백사십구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항원항체 소재뱅크 구축과 평창과 홍천 간 국도건설, 미이용 산림자원화센터 조성사업 등입니다. 맹견을 방치해 전치 십이 주에 달하는 인명사고를 낸 견주에게 금고형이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 형사 일 단독 재판부는 동물보호법 위반과 중과실치상 혐의로 기소된 육십 대 A씨에게 금고 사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사월 원주에서 목줄과 입마개 없이 데리고 나간 대형견이 산책 중이던 오십 대 여성을 공격해 전치 십이 주 골절상을 입힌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정선군이 내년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 참여자를 오는 십이일까지 모집합니다. 모집 규모는 삼천삼백십오 명으로 공익활동형과 공동체 사업단 등 네 개 유형의 맞춤형 일자리가 제공됩니다. 신청은 공익활동형의 경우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공동체 사업단, 노인 역량활용형, 취업알선형은 수행기관에서 각각 접수합니다.